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언더테일 팬게임 영상 올리는 거 조금 오랜만이네요. 거의 2주 만인가? 오늘은 Uncolored Tale이란 거를 해보려고 합니다. 말 그대로 색깔이 없는 언더테일이래요. Uncolored Story. Long ago monster declared war against, 뭐야, 별다른 그건 없나 보네? 별다른 연출이나 그런 건 없나 보네? 구글 Translate래요. 게다가 구글 번역이래. This is Sans. 네, 샌즈다. 혹시 Uncolored Tale이라는 게 정식 AU로 있는 겁니까? 정식? 나 처음 들어봐가지고. 뭡니까? 뭐야? 야, 뭐야 이거 어떻게 피해 이거? 아, 여기가 황금지대였구나. 오른쪽 하단. 야, 그것도 모르고 계속 움직이니까 지금 내가 맞았던 거네. 액트는 뭐 해도 아무것도 없으니까. 오, 야, 이거 어려워. 야야야야야. 요렇게 돌면은 되는 거겠죠? 그러겠죠? 아, 여기 파이가, 아, 저거 지나간 다음에 했었어야 되는데. 패턴 하나 더 봅시다. 그렇게 막 엄청 어렵거나 그러진 않을 것 맞죠? 이거 주황색. 원래 아이템을 먹으면 턴을 안 넘겨주는 언더테일 팬게임도 있었거든요? 근데 이거는 턴이 넘어가는 류인가봐요. 괜찮은데? 이러면은 할만한데? 할만하지 않아. 아씨. 이거 해결 방법 알 것 같아요. 차라리 요 네모 영역에서 그냥 빠져나오는 게 나은 것 같아. 그래야 에너지 손실이 오히려 덜 가는 것 같아요. 네모 안에서 괜히 피하려고 해봤자 에너지 손실만 더 생기고, 차라리 이렇게 하는 게 나아요. 박자가 있어야 돼, 이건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박자 감각이 있어야 피할 수 있더라고요. 그리고 그 다음 이것도 뭐야 방금? 아, 이거 제가 아예 그냥 상하좌우에서 날라오는 거는 무시하고 그냥 도는 것만 신경 쓰려고 그랬는데 중간에 바뀌는 거 봐. 와, 졸렬한데 패턴이? 뭐죠? 이 패턴 너무 진짜 부조리야. 이게 말이 됩니까? 그리고 이 패턴이랑 도저히 말이 안 되는 패턴이에요. 와, 피했다. 와, 이걸 피하네? 다음! 나와! 역방향. 어? 안 움직이는데? 끝난 건가? 끝난 거야? 버그 걸린 거야? 진짜 아무 조작도 안 돼요. 그럼 저는 다른 게임 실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진짜 이게 끝이야. 진짜.